애기들 공원다니가 너무 힘들어.
아.
오케이.
Hot water bath, how to use.
스물.
근데 깔끔은 하다.
어. 와, 씨. 이거, 아, 일본은 너무.
거의 이십만 원짜리 호텔인데. 근데 진짜 깔끔하다.
근데 일본에서 가장
응.
이게 이렇게 작은 공간에 일본 호텔에서 아주 유용하다.
좋은 아이디어인 것 같아.
이거 맛있다. 근데 이게 약간 느끼한데 고급진 맛이래.
몇 그램이지?
그거 먹자 그러면은.
응. 혀 안쪽 살이 적으나 아삭한 맛이 좋음. 가성비 좋음.
こっちからせんべっちゅう、ソーダ、サワー、ハイボール。
어. 어.
で、焼酎沖縄ソジュ、all free で、 non alcohol beer で、ジュースティー、 non alcohol、 all free。
아.
대박, 이것도?
아. 오, 좋은데 이거?
어, 너무 좋아.
우리한테 완전 이거 대박인데?
미친 거 아니야? 이거 미친 거 아닌가 싶을 정도인데?
<laughs>
떨어질 거 없어.
이거예요?
너무너무 신기해.
이게 물.
어, 저 거품.
오. 어, 현기증 날 것 같으니까 빨리 와. 자, 아, 존나 힘들어.
고생하셨어요.
너무 힘들어.
고생했어. 이거 더. 오, 오.
어.
맛있어, 맛있어.
그냥 녹아버려.
<laughs>
진짜 맛있어.
근데
녹아버리지.
녹아버린다.
뭐야 이거?
다른 부위야. 이건 덜 느끼하고 진짜 맛있어.
음, 맛있다.
맛있지?
벌써 다 먹었어.
나도 다 먹어.
음, 김치 맛있다.
맛있어?
약간 볶음김치 같아.
이렇게 딱 그 육즙이 안 빠지게 해야 되는 거야, 이렇게.
진짜 이거.
잘 굽지? 이거는 얇아하고 고기를 잘 굽는 사람은 이런 걸 잘 구워야 돼.
얇은 고기요?
음.
오빠는 잘 굽는 사람이야?
난 당연히 잘 굽지.
음, 오, 불쇼. 느끼해?
개맛있어.
진짜? 제일 맛있어?
이건 이거는 뭐예요?
이거 다 우설이야. 응? 이거 우설 잘하는 거야. 이거 완전 진짜 그 원래 우설이 좀 맛없으면은 비리다 그래야 되나?
아.
꼬리꼬리탄?
아 진짜 혀를 먹는 느낌이 나는데 이거는 식감이 완전 특이하면서 맛있어. 잘 여기 우설이 우설 맛집이네.
원래 그 성시경이 유튜브에서 맨날 그런 얘기 했었잖아요. 우설 먹을 때는 소랑 키스한 느낌 들고 돈설 먹을 때는 돼지랑 키스한 느낌 든다고.
어우, 아우, 씨.
はい。
오이시.
美味しい。
오이시.
좋아해 줘서 기뻐요.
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감사합니다.
아이고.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여기도 좋다.
고, 고생했어요.
자.
네, 일단 오늘 이게
하셨던 거.
이거는 이거는 그 매, 기본 기본으로. 오케이, thank you.
아, 이수지?
어. 근데 잔이 겁나 크네.
자자.
고생하셨습니다.
아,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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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진짜 이거
먹어볼게. 야, 근데 이거 왜 이렇게 매콤하지?
다, 다 펴도 돼요.
이거 아니야. 아.
맛있지? 맛있지?
이거 일본에 왜 이렇게 매콤한 게 있지?
그치? 근데 치즈랑 먹으면 느끼해져.
이거 하나 더 시켜도 되겠다.
맛있는데 이거?
맛있지?
하나 더 시켜도 되겠다. 야, 이런 색깔 처음 봤어. 나 가라기 전에.
되게 특이하다.
아니, 이거 좀 가져가세요.
우리나라에서 먹는 가라아게 맛이 아니야. 튀김옷이 엄청 얇고 약간 다른 음식 같아.
어. 탕수육 같아?
맞아, 맞아.
많이 부럽지? 이거 저번에
어, 따라?
빵.
어, 저 이거 먹, 남은 거 먹어도 돼요, 이거?
어? 맛있는데?
어제, 어, 근데 어제 거보다 더 나은 것 같아.
어제보다 이게 더 맛있어.
매콤한 것도 있나 봐. 매콤한 거 하나 기본 하나 이렇게 먹을까?
어.
이거, 이거? 뭐야, 왜, 이거?
네 번째. 어.
이렇게 들어갔나 봐.
어떻게 근데 일본어인데 잘했다.
눈치껏. <laughs> 블루 실이 아니네? 아니, 블루가 아니네? 이거 옛날에 그 쿠쿠 쿠쿠 아닌데? 쿠 쿠 맛이랑 똑같아.
아, 그래?
어.
맛있다는데 이거? 땡겨.
너무 많이 먹었어.
이렇게 이렇게. 이게 근데 왜 이렇게 색이 주황색이지?
그니까. 맛있겠다.
어, 맛있게 생겼네. 이게 안에 오리지널인 거잖아. 이렇게. 맛있어. 뭔가 그 우리나라에서 그 이게 막 가쓰오부시 하늘거리는 그 음식 뭐지?
오코노미야키.
오코노미야키의 면 버전 같은 느낌.
이거 그거 우리나라 거 아니야. <laughs> 여기 거야.
내가 우리나라 안주에서 튀김 그거잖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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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
근데 퀄리티가 되게 좋아.
매콤이. 음. 매워, 와.
매워?
아니, 되게 맛있어. 어, 근데 매워. 일본에서 이렇게 매운 맛 처음 먹어봐.
오, 진짜 맛있어.
진짜 맵고 나는 진짜 맛있는데? 어.
궁금하다.
대박.
호텔인 듯 호텔 아닌 호텔 같은 호텔이네.
카드리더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우리 카드를 대야 되는 거 아닌가? 그 전에 체크인 한다 체크인.
카드를 주겠지. 응. 잘 있다.
오키나와 솔트 쿠키 이거 하나랑
응. Blue Wave.
이거 먹자. 이거 이거 이거.
응?
아, 여기 있구나.
Today we have special price.
어.
오.
This one.
This one cup.
컵.
Regular triple in a cup.
예. 어, 할인 받았어.
아. 아, 아.
Here's the receipt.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난 Blue Wave부터.
응. 아, 너무 궁금해.
Blue Wave는 하얀색과 파란색 이렇게 섞여서 웨이브처럼 보여서 Blue Wave. 이렇게. 응?
진짜 맛있지? 아, 궁금해.
뽕따 맛인데 고급 뽕따야.
고뽕?
응, 고뽕이야.
음. 이거란 맛.
다음.
나는 salty 저게 제일 궁금해. 오키나와 salty가.
응?
맛있을 것 같아.
이것도 맛있다.
응.
다음 솔트.
응.
음.
맛있지?
별로야. 또 먹지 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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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뭐가 베스트야, 오빠는?
몰라, 지금 상태에서는 약간 상큼하게 땡겨서 그런지 소다가 맛있어.
아, 어, 진짜? 나는 얘부터 먹어볼래. 내가 이게 제일 궁금했단 말이야. 음, 그거 아는 맛인데? 배스킨에서 먹어본 맛인데? 우유 맛. 우유 맛 나는 아이스크림. 이거 맛있어.
최고 맛있는 건 뭐야?
소금이 일 등. 내방객을 위한 임시 주차시설로 정비한 것입니다. 장기간 주차 이용은 자제해 주길 바랍니다. 오전 여덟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 이용 가능.
그럼 진짜 무, 공식적인 무료 주차장이네.
좋다, 이거 호텔.
좋다 여기.
와,
우와,
이거 언제 이렇게 올랐어? 와,
뜻밖의 전망대로 와버렸네.
여기는 볼 수 있다.
오, 되게 특이해. 막 나무도 막 무슨
우와, 이 파인애플이야? 파인애플 파크 아니야?
저거 같아.
어?
캐러멜 콩과 땅콩.
할매 땅 그거?
어.
그러네. 그거 아니야?
슈리. 날씨 좋지?
이게
이게 진짜 그건가 봐. 복원한 게 아니고 그 성에 약간 기둥 이런 거 아닐까?
이게 뭔데?
그 입을 벌리면은 어, 용트림이 나오는 데래.
욕 나오는 거. 이, 욕, 욕하는 거지.
<laughs> 어, 찌질이. 한국말 있어.
다, 난 다 알아.
일본말도 모르면서 되게 잘한다. <laughs> 이게 근데 원래 팔백인데 그 수리하고 있어서 천이라는 얘기가 있어.
아, 구나.
그런 전설이 있어. 이게 뭔 거야? 설마 이 판때기만 있는 건 아니겠지? 이거 보려고 팔천 원 순삭시킨 건 아닌데. 오, 후라리. 오, 어, 생각보다 덩치가 뭐가 없어. 근데 제가 좀 당황스러워. 이게 일본스러우면서 일본스럽지 않고 저 지붕이나 막 이런 게 약간 중국스럽기도 하고 일본스럽기도 하고.
깜빡깜빡하네.
그 쿠폰인가 봐. 빨간색 풀. 어. 이런 거 괜찮긴 하다.
위에도 있어, 시사.
어? 아, 고생했어. 짠. 오, 오, 궁금해, 궁금해. 알려줘줘.
이게 어떻게 돼 있는 거지? 와, 끈적거려. 이거 아주 독특해.
독특해?
이거 좀 덜 올리는 게 나을 것 같아. 왜냐면 회맛보다 얘랑 얘 맛이 너무 많이 나.
그래?
응.
어.
맛있어. 맛있어.
근데 왜 그래?
<laughs> 너무 맛있어서.
<laughs> 너무 맛있어?
응.
나도 먹어볼까?
녹아버려. 쫀득쫀득해 완전.
먹고 아빠가
맛있지?
우와, 진짜 맛있는데?
아, 녹아버려.
알짜고랑 먹고 싶다.
음, 알았어.
잘 먹어야지.
참치야.
어? 아빠 보장.
진짜 맛있는데?
어때?
부드러워. 녹아버려. 부드러워.
녹아버려?
응.
넣었어.
녹아버려.
아, 진짜 맛있다.
그치?
어떻게 이렇게 부드럽냐?
응. 아, 다양한 아황을 먹었어.
그래.
음, 만두인가 봐. 와, 이거, 와, 이거 완전 끈적거려.
어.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되게 독특하다. 이거 되게 신기해. 진짜 감자옹심이 같은 건데 이거 뭐지 이거? 근데 맛있어. 맛있는데 내가 뭔지 모르겠어.
어, 진짜 한국 똑같은데?
아니 근데 뭔가 이 식감이 어디?
몽준이 맞는 것 같아.
긴다.
긴다 긴다라 긴다라.
긴다라.
어.
생선 먹.
음, 달달한 맛이 약간 나면서 짭짤하면서 생선은 약간 부들탱글해.
아. 맛있어. 어, 너 생선 좋아하잖아.
맛있어?
맛있어.
안 좋아하는.
튀김은 또 내가 한 튀김 하지. 음, 맛있다.
맛있어?
맛있는 생선 튀김이야.
얘 먹어봐야지. 음, 음, 이거 막 엄청 달진 않아.
맛있어? 좀 달라?
회가 신선해.
어, 여섯 명 얘기. 아, 바틀? 응. 아, this. 그래.
はい, 일로. 아, 오케이, 오케이.
와, 이만큼?
영롱하다.
더해?
자,
아.
짠, 캄파이.
멸치야?
샐러드 같은 거랑 멸치가 같이 들어있어.
아,
멸치가 겁나 바삭해. 응? 멸치 맛있어. 바삭한 게 맛있어.
음.
음!
맛있어?
샐러드도 맛있어. 어, 맛있는데?
맛있어?
맛 맛있겠어. 하나도 안 헤비.
아니, 아니, 먹어봐.
찍었어.
감자다.
감자, 감자.
어.
어때?
어때? 맛있어?
감자.
훨씬 맛있어, 이게.
감자 아니야?
마, 마인가 보다, 마.
어, 망가 보다.
아, 아, 아.
마야, 마야.
어쩐지 아삭하더라고. 근데 맛있어요, 이거.
여기 일본 요리가 마가 많아.
간장으로 조림한 그 마야.
그러니까.
오.
맛있는데 치즈를 많이 넣은 만두 같은 거.
응. 어.
나도 엄청 느끼해요, 이거. 느끼해.
느끼하고 고소해.
아.
근데 맛있어.
맛있어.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ごちそうさまでした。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가봐, 가봐.
좋은데. 쫀다.
짠. 딱, 따끈한 거네?
돌, 돌솥 타코라이스.
어, 어. 한국의, 한국의 맛을.
돌솥을 먹게 될 줄이야.
어.
되게 맛있어.
맛있어?
놀랄 정도로 맛있고, 그리고 진짜 이거는 비교할 게 없는 게 진짜 돌솥 타코라이스 말고 비슷한 게 하나도 없어 이거.
진심? 어. 어. 아, 그래? 와, 치즈 진짜 많이 들어있다, 이거.
이거 진짜 생각한 거 이상으로 맛있어.
정말 내 스타일인데? 그 치즈 솥밥에 타코 토핑, 타코 토, 타코 토, 타코 토핑 완전 가득 들어간 맛이야.
맞아 맞아.
진짜 맛있다. 지금 이 시간에 이 마지막 차에 우리가 좋아하는 <laughs> 또 타코, 기승전 타코.
맛있지?
응. 이것도 봤던 건데?
초콜릿?
어.
고구마 랜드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음, 맛있겠다. 이게 고구마랑 무슨 상관이지? 아, 그러세? 이거 할까?
어.
안녕하세요.
오.
스테이크. 근데 탄산 먹고 뭐 이런 거 없어?
그지?
응.
딱히 뭐 그거 없지.
응. 그거냐? 어.
This, okay. What flavor?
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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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
One, one, one. Okay. こちら、あの、this number.
아, 오케이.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ななじゅうさんばん。ななじゅうさんばん、OK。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바하공원이다.
어.
맛이 네 가지 맛이래.
음.
음, 우리가 아는 도넛인데 맛있어.
맛있어?
근데 아, 아는 맛이긴 해. 얘는 딱 오리지널. 그 레몬 맛. 음, 음, 맛있다, 레몬. 엄청 상큼해.
우리나라 도넛이랑 좀 다르네. 그 이런 부분들이. 맛은 기본적으로는 비슷한데, 그리고 겉이 더 바삭해, 여기가.
음, 엄청 바삭해.
음.
진짜 바삭해. 근데 오키나와 흑당. 달긴 달어. 근데 맛있어. 근데 쑥. 음, 쑥은 약해. 쑥은 쑥 맛이 많이 안 나. 얘보다 이 세 개가 제일 맛있다.